노랑이 지금 문신을 많이 했거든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잘 기르세요.
안녕하세요, 관사마입니다. 동영상을 몇 개 찍어서 올렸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 다음 거를 뭘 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싼 가격으로 저렴하게 가성비로 어항을 만들어서 선물용으로 할 게 없을까. 택배를 많이 왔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택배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좋은 거네. 이게 이제 이 어항을 만드는 것 중에 핵심 포인트 한번 보여주시죠. 그루트인데 머리에 이렇게 녹색깔이 막 박혀있죠, 여러분. 어항에다가 피규어를 넣을 건데 어떤 걸 넣을지 이거 고민하다가 이런 것들을 싸게 인터넷으로 팔더라고요. 팬더가 이렇게 풀을 들고 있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어항 안에다 집어넣을 건데요. 이거는 이제 조명입니다. 조명. 이제 scraper인데 그 어항에 이끼 끼는 것들 제거하는 용도인데 이건 제가 또 따로 쓸 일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도 사람들이 많이 꾸미기도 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그림은 아, 큰일 났다. 잠깐 스탑. 밑에 깔 바닥재가 아직 택배가 도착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원래 오늘 다 찍으려고 했는데 잠깐 미루는 걸로 커트. 준비물이 좀 부족했었던 관계로 다시 준비물을 세팅하여서 또 돌아왔습니다. 이거는 조금 작은 어항 17큐브고요. 이거는 30큐브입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사이즈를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볼 겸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저는 일단 17큐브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주된 준비물은 일단 오늘 물고기를 구매해 왔습니다. 인터넷에서 최저가로 나와 있는 조명을 하나 구매를 했고요.
온도와 수온 측정기, 시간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루트, 대나무 들고 있는 팬더, 마리모 3개. 바닥재로는 그냥 인터넷에서 제일 싼 거 샀습니다. 제가 원래 추구하는 거는 가성비 어항. 사료 같은 것들도 뭘 먹여야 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냥 제일 싼 거 사면 됩니다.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짜잔. 그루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었죠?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것. 사람들이 그 바닥재를 뭐 금사로 한다든가 뭐 더 비싼 거로 한다고 얘기하는데 전 그냥 제일 싼 노란 색깔로 했습니다. 제가 특히 노란색을 좋아합니다. 자, 귀염둥이 두 마리 잘 들어갔나요? 여러분, 마리모 귀엽습니다. 좀 사이즈가 좀 작은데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나와서 한 마리는 팬더 쪽으로 하나 더 굴러주죠.
어, 이물 터진 것 같은데?
어어어어 어어어 어어어 이 터진 관계로 물고기 두 마리를 담아왔습니다.
어, 뭐야?
그리고요, 귀요미를 투척하겠습니다. 원래는 뭐 물맞댐을 해야 되고 뭐 수온을 정확하게 측정해야 된다 얘기하는데 생각에 미지근한 것보다 조금 차갑게 하고, 원래 염소를 제거해 주는 게 좋은데 구피는 잘 사는 어종이라서 그냥 넣겠습니다. 자세한 건 다른 유튜브를 참고하십시오. 귀엽죠 지금?
응.
이런 거를 넣어줘도 좋고 안 해줘도 좋은데요. 저는 이거 자체만으로도 폭풍 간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일 중요한 조명입니다. 조명입니다. 보통 이런 좀 저렴한 조명 같은 경우에는 한 10,000원, 15,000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.
여러분, 짠!
음, 예쁘다.
아미 어때? 예쁘지?
응.
진짜로. 선물용으로 충분히 괜찮아 보이진 않니?
불 꺼볼까? 응?
완전 멋있지 진짜로. 쟤도 같이 나오게 해주라며.
쟤 왜 자꾸 나와야 돼?
근데 여기서 이거는 아까 내가 수온 측정하려고 간지로 이렇게 달아놨는데 이게 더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. 오히려 이걸 차라리 제거하는 게 더 멋있을 수도 있어.
응, 응.
맞지? 이렇게 하는 게 더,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. 좀 뭔가 색다른 선물 아이템 찾지 못해. 똑같은 것만 선물해주는 남자들, 똑같은 것만 선물해주는 여자들 지겹지?
똑같은 거 뭐야? 똑같은 거 뭐?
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향수를 선물해준다든가, 뭐 팬티를 선물해준다든가, 예를 들어 그런 똑같은 거는 별로라는 거야 이제.
응. <laughs> 팬티를 왜 선물해?
우리도 이제 선물을 할 때 좀 더 색다른 거, 그리고 이런 생물을 선물해주면 얼마나 좋아. 너무 멋있습니다. 어쨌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들도 인연과 가족과 친구들에게 좋은 선물 만들어주세요. 잘 안 먹네. 지금 애들이 지금 새로운 곳에 와갖고 적응이 잘 안 되잖아.
먹이를 피해가고 있네.
먹긴 먹네. 먹네, 먹네. 오히려 남이 이렇게 그냥 이런 바닥재를 하는 것도 괜찮지?
응. 그루트 머리가 초록색이니까 바닥이 노란 색깔도 예쁘네. 마리모랑도 되고.
이 마리모와 이 대나무와 이 조합이 잘 맞잖아 지금 보면.
음, 그루트 머리랑.
그루트 머리랑 뭔가 너 약간 색깔 좀 안 해? 은근히
어? 먹고 뱉었어.
깨끗해집니다. 깨끗해져요. 마리모 위치가 바뀌면 안 됩니다.